이 마지막 때에, 노아의 때는요, 이 일상과 평범이라는 키워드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버려요. 하나님이 몰래 방주를 몰래 막 못 보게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고요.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저게 나의 구원이고 저것이 내가 살아갈 방법이구나 라는 걸 알게 하시려고. 창세기 토라 포션은 굉장히 중요한 토라 포션이에요. 창세기는 모든 것이 처음과 끝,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모든 계획이 이 창세기 안에 다 들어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이 창세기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사람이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왔으며 그리고 우리가 어디로 가지? 라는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인생의 어떤 고민과 물음들, 질문들이 답이 창세기에 있어요. 이 마지막 때에 노아와 같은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인자의 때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오시는 때예요. 우리는 그때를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계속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마지막 때와 노아의 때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대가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이 노아의 토라 포션 너무 중요하죠. 아, 우리가 이걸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하는가, 어떤 식으로 이 말씀을 봐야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노아의 때와 같은 현상들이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죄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법과 토라가 계속 대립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의 질서가 어그러지고 세상이 썩어지고 무법천지가 될 것입니다. 노아의 때가 그랬어요. 그리고 이 노아의 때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이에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아멘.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문이 닫히기 직전까지도 세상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했다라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어떤 일과 무관심하게 하나님이 방주를 어디다 지으라고 하셨어요? 모두가 보이는 산 위에 지으라고 하셨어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노아가 욕을 먹었게요? 야, 배를 산에다가 짓는 게 이게 상식적이냐? 그런데 왜 그렇게 하셨어요? 보라고. 하나님의 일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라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느라고 나의 일상과 평범한 삶을 살아내느라고요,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영적인 상황에 무감각한 거예요. 마지막 때가 뭐야? 전혀 무관심하고 무감각하게 하나님의 어떠하신가 상관없이 내 삶을 누리고 내가 즐기고 내가 만족하는 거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노아의 때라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노아의 때는요, 이 일상과 평범이라는 키워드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버려요. 우리는 이 땅에 왜 왔는지를 깨달아야 돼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이 땅에 왜 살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여기 왔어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서 우리는 이 땅에 왔는데 이 땅에서 마치 먹고 마시고 연애하고 그냥 살아가고 내 감정에만 몰입되어 있고 하나님의 일과는 전혀 상관없이 내 문제와 내 걱정과 내 앞에 어떠함만 바라보면서 내 성공과 나의 계획들만 바라보면서. 그 방주 어디 있었다고요? 산 꼭대기에 있었어요. 방주를 짓는지 모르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몰래 방주를 몰래 막 못 보게, 아 쟤는 못 보게 해야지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고요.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방주를 만들게 하셔서 저게 나의 구원이고 저것이 내가 살아갈 방법이구나 라는 걸 알게 하시려고 그렇게 그 꼭대기에다 지어놓으셨는데 사람들은 땅만 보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왜 이 땅에 내가 너와 함께할 그 모든 일에 관심을 갖지 않고 왜 너는 그것에만 관심을 갖고 있니? 라고 우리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토라를 알고 나서 카톡 상태 메시지는 절대 바뀌지 않는데 주님 오실 때까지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말이냐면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구원받았다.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 부르심이에요. 토라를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시켰는데 구원시킨 목적이 뭐예요? 잘 먹고 잘 살게 하려고? 시집 장가 보내려고? 아니요. 내 백성으로 하여금 나를 예배케 하라. 내 백성이 예배케 하려고 구원을 시키신 거예요. 아, 이게 얼마나 저한테 크게 오던지. 아, 나는 이 땅에서 정말 쓸데없는 걸로 난 살고 있었구나. 내 사명과 부르심은 예배하는 건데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이렇게 이끄시고 나를 붙드시는 이유는 예배하기 위함인데, 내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함인데, 그게 내 부르심인데, 근데 마지막 때에 노아의 때는요, 까먹게 하는 거예요. 예배가 뭐? 예배가 밥을 줘? 예배가 내 신랑을 줘? 예배가 내 신부를 줘? 예배가 내 문제를 해결해 줘? 정신을 뺏기는 거예요. 일상을 살아가게 하고 땅을 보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 땅은, 하나님이 오시지 않은 이 땅은, 죄로 가득한 이 땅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부패되었더라. 썩어졌더라. 단순하게 썩어진 게 아니라 타락하였더라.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그 모든 것들이 썩어졌더라.
그 안에서 나오는 그 모든 것은 악하더라. 우리의 시선이 이젠 하나님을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 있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성경은요, 계속 이거에 대한 도전과 경고를 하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서 방탕과 술 취함과 세상살이의 걱정으로 너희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고 또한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닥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닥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어라.
아멘. 나한테 지금 주어진 삶을 사는데 그거에 짓눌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목적이 아니야. 진짜 내가 영에 깨어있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면 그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아. 제발 거기에 짓눌리지 마. 깨어있어. 라고 지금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일상의 걱정 때문에 하나님 나라와 부르심과 상관없이 살게 됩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만큼의 시험을 주시고 감당할 만큼의 문제를 주시는데 우리는 그거를 더 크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그러니까 이거에 너무 눌려가지고 나의 어떤 훈련으로 가져가지 않고 문제라고만 여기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정말 그냥 문제예요. 하나님이 어떠한 문제나 부정적인 이슈를 우리한테 주셨을 때 우리한테 뭘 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모든 대답! 그거잖아요. 하나님 뜻을 구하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바라볼 땐 문제로 여겨지지 않았어. 이건 훈련이야. 이건 내가 이겨낼 수 있어. 이건 나를 성장시키는 거야. 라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야. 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봤을 때는 그걸 그냥 이겨낼 수 있었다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 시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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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요? 떨어져. 그러면 또 거기 세상살이에 눌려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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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덕여 허덕여. 그럼 그때 하나님이 야, 그거 아니야. 다시 고개를 들어. 너의 부르심이 뭐야? 너의 사명이 뭐야? 그거를 하나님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건데 우리는 문제를 그냥 문제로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너무 문제에 꽂히지 마세요. 여러분이 기도 말씀 예배가 잘 흐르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하세요. 정말 구십구 퍼센트는요, 내 삶의 기도와 말씀과 예배가 무너졌기 때문에 내 시선이 땅에 떨어져서 문제가 문제로 보이고 세상살이가 문제로 보이고 세상살이에 짓눌리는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너의 일상이 너를 짓누르게 하지 마.
너의 세상살이가 너를 짓누르게 하지 마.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일상을 고민하는 건 이방인들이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 먹고 마시는 것에 집중하는 건 그냥 평범한 삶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방인의 삶인 거예요. 이방인이 뭐예요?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예요. 내가 지금 먹고 사는 일에, 일상에, 평범한 삶에 집중하고 있어요? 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구하지 말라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모르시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필요를 모르시겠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 하나님의 뜻을 구해. 우리 안에 겸손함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체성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